안녕하세요. HL 안양 장내 아나운서 최시은입니다. HL 안양 이천이십오 년의 첫 번째 홈 경기로 돌아왔습니다. 지난 연말 펼쳐졌던 니코 아이스벅스 때와의 화끈한 득점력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 중인 상황인데요. 일월 십팔 일 토요일 오후 네 시, 일월 십구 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펼쳐지는 레드이글스와의 홈경기, 여러분의 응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. 새해 첫 홈경기를 기분 좋은 승리로 시작을 하고 또 정규 시즌의 일 위 자리를 굳건히 하기 위해선 당연히 응원이 많이 필요하겠죠. 여러분들께서 여느 때처럼 홈경기장 가득 채워주시면 선수들은 경기력으로 증명할 테니까요. 많이 찾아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일월 십팔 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이곳 HL 안양 아이스링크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